어, 오늘은요, 어, 계시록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제 일곱 계시에 대한 말씀을 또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계시록 일 장 일 절 삼 절 보니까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죠? 아포칼립시스. 이게 뭐냐? 성경 전변 전판에 흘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다 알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성경은 전체가 누구 얘기죠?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예요. 성경 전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삼 절도 뭐 뭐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세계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계시가 뭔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왜 성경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만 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걸 알아야만이 계시록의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계시라고 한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추측, 추측할 수 없는 바로 하늘나라와 하나님의 비밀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드러난 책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에 성경을 계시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기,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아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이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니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할 하늘의 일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밝히 보여준 것을 뭐로? 계시, 아포칼립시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는 유일하게 성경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자는 그 얘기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이 절부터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의 전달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는 바울은 비밀의 계시다. The Revelation of the Mystery 이렇게 말하고 있고, 갈라디아 일 장 십일 절에는 바울은 그의 복음을 예수의 계시로 말미암아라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고린도전서나 누가복음이나 로마서 갈라디아 나올 때 전부 다 뭐라고요? 바로 예수의 계시라고, 예수의 전달자라고, 예수의 비밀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죠.
계시의 성경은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그리고 그분이 하신 일에 관해서만 기록되어 있는 책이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추악한 죄인들을 위해 가지고 아들을 보내셔가지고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기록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복음, 바로 유앙겔리온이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앙겔리온은 바로 유앙겔, 유앙겔로스, 유앙겔로스 유래했고요. 유앙겔로스는 사자를 뜻하고 승리의 소식이나 기쁨을 일으키는 정치적 또는 개인적 소식을 가져오는 자라는 설명입니다. 유앙겔리온은 기쁜 소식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기쁜 소식에 대한 보상을 의미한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해가지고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힌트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부터 다시 볼까요? 가인과 아벨의 그 사건이 있고 나서 바로 셋이, 야, 셋이, 셋이 태어나죠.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과 셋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즉 하나님의 자손의 계보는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린 그걸로 인해서 이어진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라고 읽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셋이 뭐죠? 셋, 바로 세트. 이름의 뜻이 뭐죠? 노인다, 노인자 이런 의미입니다. 셋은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난 셋째 아들이고 아벨이 가인을 살해한 이후에 태어났죠. 창세기 오 장 육 절 팔 절은 그는 에노스를 낳았고 구백십이 세에 죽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줬어요? 주신 자가 바로 셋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또한 이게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회복될 모든 피조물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남은 자들을 감싸 안으시며 예수께서 저주의 비를 다 받으시고 그 안에 들어있는 자들, 바로 노아의 여덟 식구죠, 살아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 넘어가고 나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되어가지고 그 아래로 줄줄이 하나님의 백성이 올라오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힌트하고 있고, 자기를 죽일 나무를 지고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이삭을 통해서 자신의 매달릴 나무를 짊어지고 골고다로 올라가는 예수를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고, 죽어야 할 자가 준비되어진 어린 양 대신에 죽임으로 살아나는 바로 예수의 십자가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니라는 말씀은 바로 이런 장면을 하나하나 설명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얍복강가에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과 겨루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적인 축복만을 받기 원하는 불가능한 인간을 하나님은 가차없이 죽여버리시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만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겠다는 십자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환도뼈가 부러졌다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에 있어서는 전인, 전 존재, 그죠? 그것을 다 무너뜨렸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환도뼈가 바로 부러졌다는 것입니다. 환도뼈란 하나님께서 잘라주지 않으면 절대로 잘 수 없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잘라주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죽었고 다시 살아가지고 뭘로 살아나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어, 겨루어 이겼음이라. 이것을 호세아 십이 장 사 절 설명하죠. 따라서 그 이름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고 해석되어 왔지만은 그 문구보다는 뭐죠? 하나님과 더불어 힘으로도 강하게 된 자라는 의미가 더 우리에게 합당하게 적용된다 계획입니다. 환도뼈가 부러졌으면 뭐, 뭐 한 거죠? 어떻게 승리했다는 거죠? 승리의 이름이 뭐죠? 죽으셨다가 다시 사셔서 위대한 승리를 이룩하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선물하실 그 승리를 십자가에서 보여주는 것이 환도뼈가 부러진 얘기 아닙니까? 사기꾼 야곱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의 옛 이름이 죽고 새 이름으로 태어나만 가능한데 이것을 예수께서 야곱을 품으시고 대신하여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얍복강을 통해서 얍복강 사건으로 기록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요셉으로 넘어가죠. 요셉을 통해서 무죄한 자가 고통을 받음으로 어떤 백성 전체가 구원을 받는 예수를 보여주고 있고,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이 어떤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건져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준 것이 요셉이라는 거니까 가인과 아벨, 셋, 노아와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 이렇게 전부 다 뭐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라 되어입니다. 그러려면 또 뭐죠? 유월절, 유월절, 뭐 유월절 사건이 뭐죠? 유월절이 어린 양들이 죽고 그 피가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진지만 살아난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너게 되죠. 그리고 광야 사십 년 삶을 살게 됩니다. 만나와 생수와 놋뱀 사건을 경험하게도 되죠. 옛사람 육십만 명이 다 죽고 새사람 육십만 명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장정만 계수한 거죠. 그러면 이제 모세가 남아, 모세가 넘어가죠. 모세는 똑같이 이스라엘의 삶을 먼저 살아내게 됩니다. 모세는 어떻게 되죠? 애굽에서 히브리 사내아이를 죽여가지고 어, 죽여버리죠. 이 엄청난 사건을 들통이 나죠. 모세가 또 살아납니다. 홍해를 건너도 물에서 건져냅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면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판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데 아래에서는 뭐죠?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이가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고 우상을 섬기면서 막 그냥 소리로 노르라니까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던져가지고 깨뜨려버리고 그때 몇 명이 죽죠? 삼천 명이 죽게 됩니다. 이렇게 십계명 돌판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써주셨는데 하늘의 거룩을 상징하는 그런 것에 불구하고 그 거룩은 죄와 함께할 수 없다고 다 깨뜨려 버립니다. 그 죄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올라와서 모세가 준비한 돌판에 하나님이 다시 써줘가지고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합쳐진 계명이 다시 내려와서 이스라엘을 끌고 가게 됩니다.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이 합쳐진 존재가 바로 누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걸 전부 다 예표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십계명 돌판이 깨지는 사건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사기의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모습으로 오셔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할 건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같이 바보 같은 사사들을 들어가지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왼손잡이 에훗, 소문은 막대기의 삼갈, 여자 드보라, 바람둥이 삼손 등등 많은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성령이 임하시자 큰 능력이 나타나서 적을 섬멸하게 되죠. 이렇게 우리 주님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악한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힌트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엘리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또 보여줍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대 일의 전투를 마치고 이세벨이 저주의 정죄를 받고 두려워 떨면서 어디 로뎀나무 아래 머리를 들이받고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하면서 저를 잘 죽여주세요 하고 막 이런 사건이 벌어지죠.
하나님은 그를 살려내죠. 그죠? 까마귀를 시켜가지고 물과 떡 하나 줘가지고 사십 도 사십 발을 달려가지고 호렙산으로 시내산으로 가게 만들어버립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정확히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삶과 동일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헤롯을, 피, 헤롯을 피해가지고 애굽으로 피신을 하게 되죠. 헤롯이 죽고 예수님은 애굽에서 다시 나오게 되죠. 그리고 침례 요한에게 또 침례를 받게 됩니다. 바로 홍해를 건넜다는 얘기죠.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이 절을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라고 나오죠. 그리고 광야에서 또 시험을 받게 됩니다. 시험을 받으시고 어떤 결론을 내려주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결론을 내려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애굽에게 꺼내셔서 광야를 살게 하신 목적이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결국 실패했지만은 예수님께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품어 안으시고 하나님의 요구를 또 성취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삼 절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켰는지 아니 지켰는지 알려 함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을 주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합니까? 전부 다 복을 달라 복만 달라 복만 하다 다 망하고 말죠. 그 실패를 예수님이 전부 다 또 어때요? 다시 회복을 시켜주, 회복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을 가리켜가지고 나는 생수다. 내가, 내가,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런 또 생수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에서 자신이 하늘의 만나라고 하늘의 하늘의 떡이라고 또 말씀하고 있고 놋뱀처럼 십자가에 또 달려 죽게 됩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부활을 하셔가지고 참 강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복귀를 하게 된다고 설명을 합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말은요 구약 전체에 걸쳐가지고 예언되고 있는 계시의 메시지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공포하고 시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가? 요한계시록이 이렇게 예수를 계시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이 계시라는 단어가 소유격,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계시는 바로 뜻이 소유격으로 설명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바로 이 복음이 적혀있는 책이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구약 전체를 통해서 그림자로 계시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직접 오셨다는 거죠. 그리고 구약에서 계시된 대로 그 삶을 하나하나 살아내셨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히브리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죠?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이 절 보니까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손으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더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시켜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을 만물의 상속자로, 상속자로 세우시고 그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죠? 말씀으로 세웠다는 거죠. 그죠? 그림자로 모형으로 보였던 그 하늘의 비밀이 바로 이 이야기다 하면서 실체적인 바로 예수님을 보내서 바로 우리에게 눈으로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 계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이 구절을 마지막은 헬라어 에스카토스, 에스카토, 뭐뭐 끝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이 절에 마지막 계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이 땅에 보내심으로 완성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의 구원에 관한 계시는 그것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내려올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마지막, 바로 에스카토스라는 뜻 아닙니까? 마지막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는 그런 것을 강력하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으로 계시를 완성하신 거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 완전한 계시, 그죠? 그 홀로 충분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적혀진 책이 바로 뭐예요? 요한계시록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구절에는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기꺼이 버리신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에게 주시는 계심으로 그분에 대한 내용이라면 우리에게 불리한 내용은 손톱만큼도 없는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은 삼 절 말씀처럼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책이지 우리를 공포에 떨게 만들고 두려움에 떨게 만들기 위해 가지고 주신 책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약을 비롯한 다른 책들이 하늘의 것들을 원형으로 이 땅의 모형으로 그림자로 기록해서 하늘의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라면 요한계시록은 하늘의 모습을 직접 기록해서 이 땅의 일들을 이해할 수 있게 기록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하늘에, 하늘에서의 예수의 사역을 이 땅의 사도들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기술하고 있는 책이 사도행전 아닙니까? 반면에 요한계시록은 직접 하늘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를 기록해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해 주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입니다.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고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어떤 관점에서 보았는가에 다를 뿐이지 결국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거, 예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가 하나님의 말씀과 동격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일 절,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계시라 해놓고 이 절에서 그 계시령이 무엇인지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일 장 이 절에 보면 뭐가 나오죠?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니라. 이 계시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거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삶 자체가 복음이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위에서 살펴보신 바와 같이 광야에서의 교회, 교회 같은 삶이었습니다. 바로 우리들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살다 것이 아니냐는 거죠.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다 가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교회는 어떤 삶을 살았는가? 우리도 예수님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아니냐는 거죠. 우리들이 교회의 삶 자체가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 나오죠? 시편 이십이 편에 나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말씀이 어디 나오죠? 예수님의 십자가 실험 중에 제일 첫 번째 말이 뭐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이 말씀 아닙니까? 이것이 시편 이십 편 일 편 말씀을 인용해서 한 말씀 아닙니까? 바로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육 절 팔 절 보니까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름거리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그래요.
또 십오 절 십구 절 뭐하죠? 내 힘이 말라 질그릇 도가 같고 내 혀가 입틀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사망의 지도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우리가 약한 악한 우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렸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저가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나를 도우소서. 이 시편 이 편은 다윗의 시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예수님의 생애를 읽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십 편 일 절이 뭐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도 십자가에서 제일 일곱 마디의 첫 마디를 왜 하냐는 거죠. 이렇게 다윗의 삶이 이꼬로 예수의 삶이다. 이걸 우리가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영을 나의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주의 손에 나의 영을 맡긴다는 말씀 아닙니까? 진리의 하나님이신 주님 나를 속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로 이십일 절에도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셨도다. 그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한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으리로다. 분명 이 시편들을 잘 보죠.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누구의 삶과 똑같다고요? 바로 예수님의 삶을 다윗이 미리 살아내고 있는 그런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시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 삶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시편 이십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니까 뭐요? 삼십일 절에 뭐죠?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며 돌아오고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이심으로다. 삼십일 절에 와서 그 공의를 장차 날 백성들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다. 이 말씀은요, 온 세계가 주님을 기억하고 주께로 올 것이며 이 세상 모든 민족이 주님을 경배할 것이다. 나라는 주님의 것이며 주님은 만국을 다스리라고 설명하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도 주께서 하실 일을 말하면서 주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했다고 선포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이 다윗의 삶과 예수의 삶을 이렇게 똑같이 기록해 놓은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복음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당위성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해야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간 그 삶을 똑같이 우리도 닮아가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우리의 삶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재현되고 있는가, <clears throat> 그 복음의 내용대로 우리들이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날마다 확인해봐야, 확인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반드시 예수님처럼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완벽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다면 예수께서 직접 인간으로 오셔도 죽지 않으셔도 되었을 것이다. 이것이 성경이라는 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은 자신을 죽여가지고 원수를 살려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원리를 우리 성도들이 이해하고, 비록 자주 실패하고 실수하더라도 그 삶을 추구해 나가게 되는 그런 삶이 우리 인생 속에서 나타나야 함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절대 그렇게 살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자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때요? 억울하고 억지스러운 일들이 자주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뭐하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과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을 지키는 자들이 때가 가깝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읽는 자는 단수로 되어 있고 듣는 자는 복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수로. 읽는 자는 단수, 듣는 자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단순히 읽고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로 해서 지키는 자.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 보니까 너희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야고보서는 뭐죠? 행함이 있는 자가 된다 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는 행함이 따라, 행함이 따라야 된다는 것이다. 이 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한 일들을 기록한 책이고, 이 계시는 곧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니엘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니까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낼 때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다고 설명하죠. 이건 누가 설명하죠? 다니엘이 다니엘 왕의 꾼 꿈을 전부 다 해석을 해줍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다 설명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도 있어야 될 거 아니냐는 거죠. 계시록 오 장 오 절 보니까 장로 중에 하나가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라 그랬어요. 그죠? 다니엘 십이 장 이 절, 십이 장 일 절 사 절 보니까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의 내 백성 무릇 기뻐하라고 이런 거 쭉 나옵니다. 그죠? 우리가 요한이, 요한은 영적으로 환상으로 하나님을 보았다고 했어. 환상으로. 그죠? 이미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악의 세력이 불못에 던져놓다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다니엘이 예언한 대로 분명 이루어질 거라는 걸 이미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보니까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 십 절 뭐가 나오죠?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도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도하는 자가 가로되 주의 강림하시던 약속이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을 합니다. 말세에 세상 사람들은 노아 때처럼 언제 비가 오냐? 비가 온다고 하면서 왜 백 년 이상도 안 오냐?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 오냐? 종말은 언제 오냐? 이렇게 조롱하고 살아왔던 것이 오늘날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근데 노아 때 비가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그죠? 백이십 년 만에 비가 막 내려서 싹 그냥 쓸어버렸잖아요. 오늘날도 그렇다는 거죠. 오늘날도 시집가고 장가고 먹고 즐기고 전부 다 세상 문화만 떠올라 사는 이 세상 아닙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계시라는 구절을 통해서 바로 요한계시록을 정확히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복음이 적혀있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예수님의 삶과 사역이 바로 복음이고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삶을 나타내야 하는 것이고 그 삶이 때로 견디고 힘들고 눈물이 난다고 할지라도 그 마지막 날은 반드시 속히 온다는 확신에 찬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견뎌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속히 올 것이니까 우리는 계시록을 잘 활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내일은 이제 일곱 계시에 대한 말씀을 또 한번 구체적으로 첫 번째부터 일곱째까지 일곱 계시에 대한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